한여름엔 개도 안 걸린다는 감기에 걸려서 힘겹게 일을 하고 집에 와서 쉬고 있는데 대한짬뽕 사장님이 전화와서 나오라고 하길래 네가 나오라면 내가 가야 되나? 그러더니 밥 사준다고 하길래 냉큼 나간 곳은 익산 영등동의 장군이 뒷고기. 얼마 전에 올렸던 뒷고기 영상을 봤는지 뒷고기의 진가를 보여준다나 뭐라나 시덥잖게 생각하고 앉아서 나오는 고기를 봤는데 와, 여기 진뺑인데? 여기 진짜 백이니까 영상 끊지 말고 지금부터 한번 봐봐. 우리가 처음 주문한 것은 한우 뒷고기, 갈비살, 살치살 뭐 이런 부위가 막무가내로 섞여 350g에 35,000원인데 한우 뒷고기를 주문하면 무려 돼지 목살을 서비스로 주시더라고. 사장님께 목살을 왜 서비스로 달아놓으셨냐고 물어봤더니 한우가 원래 비싸지만 조그만 그릇에 적게 나가는 그 모습 자체가 사장님도 성에 안 차서 목살을 서비스로 주신다는데 서비스로 주신 목살도 이거 적은 양은 아닌데, 양은 둘째치고 목살 퀄리티 자체가 고기 좀 먹어본 사람들은 영상에 나오는 고기 빛깔만 봐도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아마 알 거라는 생각이 들어. 고기 퀄에 감동하면서 한우 뒷고기랑 목살을 먹고 있는데 옆 테이블에서 어떤 여성분이 구독자라면서 반갑다고 인사를 하시더니 돼지 껍데기를 3개 주시더라고. 아유, 그냥 얼굴도 예쁘신 분이 아주 그냥 마음씨가 아주 껍데기처럼 쫀득쫀득하신 것이 아주, 아무튼 껍데기 잘 먹었어요. 지금 나오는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이곳에 온 목적, 이 집의 시그니처 돼지 뒷고기인데 볼살, 황제살, 꼬들살, 설아살에 눈밑살까지 일반 고깃집에는 이런 부위가 없지? 왜 없냐고? 뒷고기 특성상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삼겹이나 목살에 비해서 부패하는 속도가 엄청 빠르거든. 그래서 이런 부위를 팔려면 당일날 조금씩 떼다가 당일날 다 팔아야 되거든. 한마디로 신경 쓰이고 로스가 엄청 많이 나오는 부위라서 그래. 예전에 내가 볼살에 빠져서 도매로 한 박스를 주문해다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하루 반나절 만에 미끌미끌 다 상해버려서 얼마 먹지도 못하고 다 버린 적이 있거든. 근데 취급하기는 힘든데 또 뒷고기 한번 빠지면 일반 고기는 시시하다고 해야 되나? 뒷고기가 알려지기 전에 고기라면 질릴 정도로 도축하는 사람들이 따로 빼놓고 먹을 정도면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대한짬뽕 사장님이 볶음밥을 먹기 위해서 삼겹살을 또 구워놔야 된다면 삼겹살을 주문하는데, 아니 이 여자가 다이어트를 한다더니 오늘 먹고 다이하고 싶은 건가? 암튼 이 집은 내가 최근 먹어본 고깃집 중에서 고기 퀄리티만으로는 최고인 듯. 진짜 꼭 가봐. 여긴 진짜 강추.